할렐루야! 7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후 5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2부, 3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구역가족 모임이 오늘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 청년교회는 개별로 모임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outreach 준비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30분에 2층 성가대 연습실에서 있습니다. 전교인 연합기도회가 21주일 2부 예배 후 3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리더 반모임이 21주일 전교인 연합기도회 후 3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대신교회가 함께하는 묵상데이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8시 대신교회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알림이 발송되면 오늘의 말씀 카드란에 한 줄 묵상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킹 오브 킹스 영화 안내입니다. 영국의 작가 찰스 디킨스가 장난꾸러기 막내 아들 월터와 함께 2000년 전 예수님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는 여정을 그린 킹 오브 킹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청소년 어린이 두날개 프로세스 집중훈련이 7월 15일 화요일부터 18일 금요일까지 부산 풍성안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말씀 묵상집 연간구독 신청을 7월 27일 주일까지 받습니다. 연간구독을 희망하시는 성도님께서는 1층 로비 게시판 신청서에 성함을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1에서 7기 양육생은 연간구독을 신청해 주셔서 말씀 묵상에 지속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1층 중보기도실에서, 평일 야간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 금요 성령 집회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에서, 주일 1부 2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1층 구유치부실에서, 주일 3부 예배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12시 공동기도문으로 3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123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교역자 동정 소식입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김열방 소미자 선교사님께서는 한인교회 예배의 설교자로 초대받아 말씀을 전하고 왔으며 특별히 귀하신 선교사님들과 삶과 사역을 서로 나누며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동역할 수 있음이 너무나 행복하다고 전해주셨습니다.
또한 우정학교에서 청소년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모임이 진행되어 감사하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우정학교를 통해 아이들이 영육간에 잘 성장하여 하나님의 일꾼들 되기를 소망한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김열방 소미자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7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